조건 없는 보상, 투명한 운영, 공정한 시스템. 한화라이프랩 파트너스 본부의 수당 제도는 다음과 같은 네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일하시는 설계사님에게 최대한 보상을 드리는 수당률을 제공합니다. 특히 높은 보상을 받기 위해 별도의 실적 조건이나 recruiting 요건이 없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조건 없는 수당은 파트너스 본부 수당 제도의 핵심 철학입니다. 수당을 많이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받느냐, 얼마나 투명하게 운영되느냐도 중요합니다. 파트너스 본부는 수당 규정을 온라인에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으며 한화라이프랩의 전산 시스템을 통해 수당 및 세부 시상 항목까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파트너스 본부는 모든 영업가족에게 동일한 수당률을 적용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지사 대표와 입사를 고려 중인 설계사님 사이에 별도의 수수료율 계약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수당제도의 투명성은 높아지고 개별 계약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불공정 문제도 사전에 차단됩니다. 잘 갖춰진 수당제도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업무 지원 체계입니다. 파트너스 본부는 총무 행정 지원, 그리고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설계사님의 업무 효율을 높이고 성장이 필요한 기반을 안정적으로 제공합니다.